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팔월 삼십일일 오늘의 밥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이제 팔월이 다 가고 내일이면 구월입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어, 마무리를 하고요. 자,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서는 종말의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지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믿음으로 굳게 서라 라는 내용이고, 오늘 데살로니가 삼 장인데요. 삼 장에서는 어, 바울이 데살리나, 데살로니가 교회에 기도를 부탁하며 보다 실제적인 신앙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는 기도를 부탁하는데 복음이 확장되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바울의 우리 일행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에 따라 사는 실제적인 삶을 이야기합니다. 육 절 이하에 보시면 신앙생활하는 성도의 삶이 게을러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잘못된 종말에 대한 생각이 있었고, 어, 종말을 기다리면서 일하지 않고 세월을 허송세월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잠시 언급을 하는데 개선이 되지 않았나 봅니다. 그래서 또 바울이 언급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추상적이거나 현학적이거나 어떤 종교적 어떤 관념이 아닙니다. 지극히 실제적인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성령의 은사를 행한다 할지라도 실제적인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오늘 본문에서는 게으른 삶을 살고 일하지 않고 남에게 폐를 끼치는 것은 신앙이 아니라고 말하며 바울은 우리가 수고하고 주야로 일함으로 본을 보였다. 우리를 본받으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육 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게으른 자는 복음대로 행하는 자가 아니다고 하면서 떠나라, 즉 사귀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서운 말씀이죠. 십 절에서 일하지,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먹지도 말게 하라. 게으른 자들의 이 특징이 여러분 말이 많습니다. 그리고 일을 만들고 뒤수습이 안 됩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 게으른 사람들이 일은 안 하면서 여러분 말이 많죠. 주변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은 안 하면서 콩나라 판나라 뭐 했, 잘했니 못했니, 그리고 일을 많이 펼치고 게을러서 뒷수습이 안 됩니다. 공동체에 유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무서운 말을 합니다. 십사 절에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십오 절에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사랑과 징계의 경계선 참 애매합니다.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무조건 덮는 것이 아니라 게으름에 대해서 단호히 지적하되 미움으로 하지 않고 사랑으로 형제를 대하듯 생각하고 권면하라는 것입니다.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두 번째 문제이고 상대방의 문제입니다. 성경적으로 볼 때 죄나 게으름에 대해서 교회 지도자가 어, 교회 지도자와 성도들이 여러 번 가르치고 지적하고 경고했음에도 경, 개선되지 않으면 징계 그리고 절교 이런 절차가 따르는 것이 여러분 맞습니다.
이 시대에 이런 지적과 경고와 징계가 없는 시대가 되어서 무질서하고 교회의 권위가 사라져버린 것이 아니겠습니까? 또 형제를 대하면 어, 권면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형제로 대하면서 권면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상대방을 죽이기 위해서 치리하고 소송함으로 성경에서 많이 떠나 살고 있는 작금의 기독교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바른 가르침과 이 가르침에 대한 순종하는 도가 있어야 가정이, 교회가 바로 섭니다. 지금 세상에 교권, 교사의 권위가 왜 무너졌습니까? 징계가 없는 것입니다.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덮어버렸습니다. 왜 학생, 아, 선생님이 학생에게 회초리를 못 듭니까? 여선생님이 수업을 하는데 중학교 삼 학년 남학생이 웃통을 다 벗고 수업 시간에 수업을 듣습니다. 선생님의 이 교단에 올라와서 선생님이 칠판에 판서를 하고 있는데 누워서 아주 이 잘못된 자세로 휴대폰을 가지고 선생님의 몸을 촬영합니다. 수업 시간에. 여러분, 한국에 소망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정이 바로 서고 교회가 바로 서는 것 밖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소망이 없습니다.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가정과 교회가 바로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옆길로 샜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돈 많은 사람들은 일 년에 수천만 원 들여서 대안학교를 보냅니다. 이것도 여러분 예, 바람직한 것 아니죠. 예, 돈잔치죠. 예, 제가 돈이 없어서 배 아파 사는 소리입니다. 성경은 실체적이고 게으른 것은 곧 불신앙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전도서에서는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고 하지요. 다윗이 왜 범죄하게 됩니까? 나라가 부강하게 되니까 전쟁에 더 이상 이제 바우, 이, 다윗이 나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낮에 실컷 자빠져 자고 밤에 어슬렁 어슬렁 되다가 밧세바를 보고 육신의 정욕으로 간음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름으로 삶을 게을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고 생각하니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면서 믿음이 참 좋은 것처럼 하면서 자신의 일을 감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목사가 하나님께서 직통계시를 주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면서 설교 준비를 안 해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봐도 비디오이지요.
원래 기독교 정신은 근면, 근면 성실이고 땀 흘려 일하여 먹고 땅 투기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것이죠. 현대에 들어서 이 주식에 관한 문제가 약간 애매하기는 합니다. 투자와 투기를 구분해야 하겠고, 지적 이 노동에 의한 대가인가 아니면 묻지마식의 어떤 투기인가 아니면 불로소득인가, 이게 대한 어떤 철학적 사고, 신앙적 개념이 정리가 되어야 되는데, 뭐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아무튼 성경은 불로소득을 죄로 여긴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에서도 어, 얼마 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청교도들의 직업윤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업은 소명입니다. 목사만 여러분 소명이고 사명이 아니라 평신도들도 직장의, 평신도, 평신도들의 직장도 사업장도 소명이고 사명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우리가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일해야 할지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마무리합니다. 데살로니가 이 교회에 한번 지적을 당하고도 종말에 대한 잘못된 인식과 또 인간의 타락한 본성으로서의 게으름이 하나님의 뜻과 상반되는 삶을 살게 했습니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이 주신 직업과 일상의 삶이 사명이라는 것, 생각을 가지고 게으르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실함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 믿음, 신앙 이야기하지만 때로는 이 세상의 상식과 합리적인 모든 일들에서 떠나 살 때가 많고 붕 떠 있는 관념적인 추상적인 신앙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신앙은 실제적인 것이라고. 특별히 오늘 그 실제에 있어서 우리에게 근면, 성실, 게으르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근면 성실한 것이 믿음인 줄 알고 근면 성실함으로, 성실함으로 우리의 직장과 사업에 대한 사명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